동물이 주는 게 아니라 인간이 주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크들.
아니야, 아니랄까? 내가 계속 만들었는데 저걸.
아니에요?
크래프트물이야, craft.
아니 그 펄 펠트 이거에 꺼주고는 아니잖아요.
Fur pelt가 뭐야?
그 왜 동물 그 예.
Fur pelt 말고 다른 거.
그러니까
가죽이 종류가 4개인가 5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채팅이랑 아이디 같은 거 한글인데 fairy essence 얼마나 필요하세요? 라는데.
2개. 일단은 지금은 2개 필요합니다.
집 앞섬에 데스위버라는 몹이 나온다고? 데스위버는 내 무기 이름인데?
뭐야, 왜 이래?
하이드고.
이게 아닌가?
꺼죽을 내놔라 이놈들아, 곰탱이들아. 꺼죽을 안 주지? 왜 이렇게? 펠트밖에 안 주는데. 야, 람페 람방을 또 튕겼어. 전
그 craft 나오면 누르면 어떻게 만든지 나오잖아.
아, 꺼죽을, 아, hide로 꺼죽 만드는 거예요?
Hide, hide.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뭐 아무것도 모르네 이 사람이 이거.
오케이.
어? 논밭만 뛰어다니니까 뭐 아무것도.
아, 지금 청자들이 얘기해준 fairy essence가 fairy dust로 만드는 거라는데?
아, 그래요?
예. 네.
잠깐만.
아, 그래?
Fairy dust는 꽤 있는데 지금.
그걸로 만들 수 있다는데, fairy essence를.
아, 많이도 없네? Fairy 많이 잡았다면서 또 farming 하나도 안 했구나.
죽었지. <laughs> 죽어서 템이 사라졌지.
아, 컷물 나오네. 잠깐만.
그리핀한테 소용돌이 권법 한번 당하고 나갔다 애동댕이 쳐졌는데 뭐.
난 없는데 만드는 게 fairy
만드는 게 없다고요?
누가 말한 겁니까?
Mana shield! 때려봐.
Fairy dust 저거
일단 템 다 죽어야겠다.
거의 이때까지 farming한 거 다 모았으면 다 만들고 나왔지. 저 뭐든 만들
이때까지 파밍한 거 죽어서 없어졌어.
자랑이십니다. 잘 하셨습니다.
대신 제가 많은 것들을 배워왔지 않습니까? 세상에 대해서.
뭘요?
어떤 세상인지. Fairy dust 만드는 게 없다고요?
Fairy dust로 만들 수 있는 게 없는데?
에센스 어딘가 있지 않을까? Fairy essence.
Fairy and spirits are known to carry this light potion. Potion과 magic bracelet 만든다고 쓰고 아, <clears throat> 아닌 것 같아. Craft에 없어요. Light Essence랑 Dark Essence랑 그냥 나오는 거 보니
잠깐만. Taming 계약서를 써야 되나 본데? 4시간짜리 taming 뭐 이런 게 있네? 네, 그냥 farming하고 집 만드는 게임이에요.
아이템 이미지? 아, 지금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farming하고 집 만든 게임이냐고 물어보면은 모든 게임이 그렇지 않나? <laughs> Farming하고 집 안 만드는 게임. Farming의 과정에 이제 싸움이 있는 거고, 여왕을 구해라 뭐 이런 게임을 찾는 겁니까?
이거 Fairy Essence 빨간색 동그라미. Fairy Essence and Gift from the Soul of Dragon and Fire Demon. 에? 왜 Fairy Essence인데 Dragon과 Fire Demon한테 나오죠?
Dragon이랑 Fire Demon?
네.
Fairy가 <laughs> 아니었네.
왜 Fairy Essence인데 절로 가지? 그러면 dragon 잡으러 가십시오. 다들 떠나십시오.
Dragon 또 껌이지 뭐. 발로프 잡았는데.
Fire Dragon 찾아. Fire Dragon인 것 같아.
Fire Dragon? 근데 그거 만들 수 있다면서요?
어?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잡으러 가야 돼요?
아니 그 누가 말했어? 그 아는 분이 말한 겁니까?
네, 청자분이.
아니면 그냥 예, 확실합니까?
네.
그 청자분.
그건 나도 모르지. 내가 이거 채팅 안 읽는다고 막 화내면서 얘기한 거 보면 맞을 확률도 있고.
제가 보기엔 전혀. 아, 그래요?
네.
화를 내면서까지 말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엔
아니야?
전혀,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화를 낼 것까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재료도 다 빼갔냐 이거.
왜? 나한테 무슨 대답을 바라는 거야? 이거 farming하는 게임 맞다니까. 이거 결말은 그걸 알면 내가 지금 이러고 있겠어? <laughs> 모르겠어요. 아직 결말이 있는지. 이 게임의 결말?
몇 시야 지금? 이거 나 슬슬 가야 되는데 이거
어디 가요?
자러 가야지.
아, 출근?
그것도 그렇고 나 지금 2시간 전부터 한쪽 아예 못 두고 있어.
아, 진짜요? 아하, 이거 그리폰 한번 태워줘야 되는데 이거.
그냥 나 15렙 찍고 그때 만들 수 있는 건 좀
그리고 15렙 찍고 뭐?
15렙에 또 만들 수 있는 게 새로 뜨니까 건물들 만 찍어 놓으려 그래.
네.
한 10%? 한 30, 20, 30분만 더 하고 갈까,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남은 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아, 잠깐만, 나, 아우, 미치겠네. 저 잠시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 많이 사시네. 푸짐하게 사시네. 아니, 눈 때문인가? 형님, 눈이 안 좋답니다, 오늘. 와, 이건 또 뭐야? 갑자기 오가 젠되네. 와. <laughs> 와, 지붕 만들고 있네. 대박. 형, 언제 이거 <laughs> 미치겠다. <laughs> 일 진짜 열심히 하고 있다.
와, 미치겠네.
왜요, 왜요?
아까까지는 렌즈가 그냥 돌아갔는데, 네다섯 개 쑤셔.
네, 뭐라고? <laughs> 렌즈 네다섯 개 쑤셔놓은 기분이라고?
눈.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거? 이 양반은.
물, 물.
집에 이상한 멜빵 바지 입고 다니는 애가 있는데? 어? 좋아요. 거죽 하나만 더 줘. One more 거죽. 내가 hide를 구해왔어. Hide를 거죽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 제가 스킬을 안 찍어서 그렇거든요.
그거 아무나 만들 수 있는데요.
어떻게? 그냥 craft item에서?
예. craft item 가서 그 벤치 앞에서, 벤치 앞에서.
안 되는데? 벤치 앞인데? 난 스킬을 안 배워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 스킬 필요 없어요.
이거 만들어줘. Hide 6개. Hide 6개 있습니다. 거죽 1개만 만들어주세요.
나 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날아다니는 dragon staff 2tier spell로 떨궈서 이게 무슨 말이야? 2tier skill은 뭐고 날아다니는 dragon을 떨궈주기라고요? <laughs>
뭐야, 이거. 내가 안 먹었네? 딴 사람이 먹었는데?
아, 누가 거죽 만들고 있다. 누가 거죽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옆에 만들어놨어요, 거죽. 아, 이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마어마한 놈을 데려올게요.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이 게임 이름 시타델입니다. Open world는 아니고요. Open world라고 해야 되나? Open world가 아니라 서버를 만들어서 하는.
파티? 뭔 파티?
날아다니는 드래곤을
에센스 아까 전에 그 fire dragon 잡으라던데.
날아다니는 거를 낙하하는 스킬을 하면은 낙댐 받고 죽는다.
나 파티 또 풀렸네. 다시 너 파티, 아, 너 튕겼구나, 방금. 와, 이건 뭐야, 이 사람. 삼수생 이거 옷이 이렇게 놨지? 신기하네.
그 천 계열 말고 다른 계열 그걸 먹은 것 같아.
됐다. 꺼죽 제가 그리폰 데리고 올게요. 기다려봐요. 아, 창문으로 못 나가나, 이거? <laughs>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재밌는 거 타시라고 일단 초가집에서 벗어나서 그리폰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초가집 지붕이 왜 이렇게 안 만들어지지? 뭐가 문제지?
잠시만.
이렇게 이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안 이어지냐?
그리폰 taming한 거 어디 갔어?
왜 안 이어지냐, 이거.
아니야, 파티 굳이.
제발!
야. <clears throat> 오케이, 파티 해야지. <clears throat> 아, 갈 길이 너무 멀다. 아, 빨리 타고 싶다, 그리폰. 아, 좀 채우고. 고삭스, 이 뭐야 이게? 고트렉스 람세드. 레벨 20 돼야 되네, 이건. <laughs> 미친. 지팡이 이름이 더 갓킹임. 신짱, 뭐, 킹왕짱 이런 느낌인데. 더 갓킹. 신들의 왕. 됐어, 왔어, 왔어. taming하러 왔어. 아, taming 다시 해야 되네. 두 번 죽어서 그런가? 풀려버렸네.
지붕 올리기 전에 기둥? 기둥은 모르겠고, 받침대를 새로 달아야 되는 거.
아, 미친 지팡이 날아갔어.
아, 됐다. 15렙 됐다, 씨.
10월 됐어요.
어.
오케이.
어딨냐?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쉬. 오케이. 불안하다. 또 불 쏠까봐. 자, 여러분들, 비행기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옵니다. 드디어 동물이 나타나요. 그리핀이. 백날프가 그리핀을 몰고 돌아가겠습니다.
꼬심?
꼬시는 건 아까 성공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꼬시는 중. 야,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 오케이, 80%. 이놈 포기하고 내려와라. 내 거 하자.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에이. 됐다. 내려와 줄래?
아! 씨. 조짐, 갇힘.
아, 저거 어떻게 내려오게 하지? 잠깐만, 잠깐만. 닭돌기 하나 더 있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닭돌기 이거 죽여버릴까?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이거? 얘를 꼬셔야 되나?
이게 집에 있는 사람끼리 파티를 할 거를. 이 멀리 있는 사람은 이 경험치 못 받으니까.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들 이걸 앞에 사냥할 때 그거만 파티 받고 있을 수가 있고. 파티 탈퇴하고. 나 이거 파티 어떻게 나가죠?
파티, leave party 그거 있어요. 이거 내 거 아닌가 이거?
Leave group 이건가?
얘는 분명 내 거여야 되는데. 잠깐만. 너 뭐니? 낯설다. 어어!
어? 어? 왜? <laughs> 뭐지? 왜 주인님을 물지?
힐링풀 내구도가 있어? 이게 뭔 소리야?
아, 내구도 있어요?
새로 만들어야 돼 그럼?
뭐야 이건 또.
잠깐만.
내가 잘못해서 아까 실수 때렸나? 뭐야? 다시 해야 되네, taming. 다시 해주마. 널 길들여 주겠어. 그러니까 healing pool은
나 이거 왜 안 나가지냐? 파티 안 나가지는데?
Leave party, 이미 파티 나가져 있는데.
근데 큐리엔님이랑 파티 돼 있는데?
에? 우리 화면에, 내 화면에는 BEMI님 파티 없는데?
제작을 해봐야겠다.
내가 실수로 아까 fireball 쏘다가 얘가 맞았나? 이름을 너무 늦게 정해줘서 그런가? 아, 저 공중에 있으면 이름 어떻게 정해줘? <laughs> 아, 날아가서 정하면 되겠다. 나도 날 수 있지. 자, taming, taming. 아, 물약 없는데.
어? 레벨 2대 실행 중.
됐어. 내려와, 친구야, 내려와. 오, 착해, 착해. 안장. 안장 어떻게 쓰지? 안장 어떻게 쓰죠?
<laughs> 전 모르죠. 그 제작을 만들긴 했어요.
네, 만들어놨어요.
만들면 상호작용 뭐 없나? E 눌러가지고.
Right click or drag and drop item into equipment slot to drop item. 이거 아닌데? Place the saddle into the tamed creature storage to mount your tame creature. 그럼 storage에 넣으면 되나? 오, 안장 생겼어, 등에. 대박. Mount. 오! 왜 이렇게 근데 느려? 야야야야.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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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기 구구. <laughs> 나라 이 자식아, 나라. 구구 구구 구구. <laughs> 이거 어떻게 날지?
싹, 싹, 싹. 나라, 나라, 이 멍청한 놈아. 날란 말이야. 오, 발록 있다. 발록이다, 발록. 제발. 날아. 99. F. 와. 99. <laughs> 여러분들, 제가 좋은 거 들고 가겠습니다. 이제는 <laughs> 하늘 나는데 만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만화 걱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99 99 <laughs> 99 했어, 99. 와, 대박이다. 99 99 99 뭔가 더럽게 느리네 이거. 비행기가 훨씬, 훨씬 빠르네. 좀 느리네 이거. <laughs> 굉장히 느린데. 아까 전에 난 저거 타는 거 보니까 되게 잘 쫓아오던데. 왜 이렇게 내가 타니까 느려지지?
어떤 거?
예? 그래도 이거 참. 아, 이게 활강하는 이게 딱 밑으로 내리꽂을 때 더 빨라지나? 일단 위로 올라가고 F 연타? 왠지 F 한 번 더 누르면 땅에 떨어질 것 같은데. 네, 마법 못 써요. 이거 끼는 동안은 99 쪼기 쪼기 발로 찌르기. 1인칭도 안 되네. 이걸로 한번 발로 짜볼까? 99 쪼고 99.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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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고 잡을 수 있어 이거 구구몬으로. 99 99. 다 왔어 다 왔어. 자, 자, 자. 비행장을 만들어라. 이거 딴 사람도 탈 수 있나? 님들 저 왔뜸.
Taming 있으면 탈 수 있을지도.
자, 자, 자. 뭐지 저거? 아, 엔트 잡고 있었네. 오, 여기 이거 만들어놨네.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자. 여러분들 여기 이거 타세요, 이거. 구구몬 타세요, 구구몬. 이거 제가 타게 해드림. 야, 여기 멈춰서 똑바로 서라. 자, 이거 타보세요. 타집니까, 여러분들?
오, 어딨죠?
구구몬, 잠깐만. 구구몬 날고 있어.
없어. 나한테 왜 안 보여?
아, 지붕 틀이 없네. 이렇게 생긴 거. 내가 너무 이상하게 지었네, 집을.
잠깐 구멍 낀 것 같은 느낌인데.
집을 너무 이상하게 지었네. 조절았네.
집 왜 이래? 지붕이 왜 이래? <laughs> 안 타져요? 나도 안 타져 지금. 근데 <laughs> 잠깐만, 구구몬한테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저 interact가 안 돼.
아, 이렇게 지어야 되는구나.
구구몬 슈퍼보드
누가 집에 그 덜 달린 거 들여놓나? 야, 빨리 누구야? 빼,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상호작용이 안 돼요.
집에 덜 달린 거 빼라. 이거 2층에 있는 거 타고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네.
아, 집을 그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 껴버렸네 이거.
아, Interact, 난 이거, 난 주인이 아니라서 안 되는 듯?
나도 안 됨. Interact가 주인인데 나도 안 됨.
아니, 왜? 이 집에 이거 차지하고, 아닌데, 여기 착지하고 있는데, 2층에?
아니 껴버렸어 집에. 응? 어, 됐다.
야, 면이 있는데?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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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닌데, 안 움직이는데?
난 떴어 난 떴어.
어, 됐다, 됐다.
아, 버그인가봐 버그.
가.
일단 집 문 좀 열어줘요.
날아가, 날아가, 이제.
집 문 열어줘 집.
문이, 저 창문으로 날아가요, 여기. 비행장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비행장.
그렇지.
자, 밖에 세워놓을게요. 한번 타봐요. 아, 일단 땅에 착지하고 내리고 됐다. 해봐 해봐. 됩니까? E 누르고 우측에 보면은 mount인가 뭔가 옵션 뜨거든요. 얘한테 E 누르면은 우측에 뭐가 떠. 안 떠요?
아, 나 지금 갇혔어. 잠깐만.
갇혀서? 얘를 E 누르면 뭐 안 뜹니까?
안 뜨나 본데? 딴 사람 안 타고 있잖아, 지금.
<laughs> 이거 taming 풀리면 우리 다 죽는 거야 이거. <laughs> 토네이도 한번 쓰면 다 죽어. 안 된다고?
안 되는데?
아, 안 되나? 나만 되나?
추리만
이거 <laughs> 누가 탈러 가니까 싫어하는데? 우쭈쭈, 나 말곤 싫었죠? 알았죠? 이래.
저거 게이지 다 떨어지면 뭐지?
풀릴 것 같은데. <laughs> 이 게이지 다 떨어지면은.
<laughs> 야, 시한부 인생이네.
아니, 자기가 꼬시면 안 되는데. 자기가 꼬신 것만. 어쩔 수 없다. 나 혼자 타고 세상을 유랑해야지.
유랑, 유랑.
예.
지금 뭐가 되는지도 모르네, 이거 사람.
예? 뭐.
뭐 구해요? <laughs> 뭐 구하는지도 모르네, 이거.
Fairy essence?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야.
빨리 dragon 잡아와요.
오케이, dragon 잡으러 갑니다, 지금. 이 맵에서 제일 높은 곳. 날아서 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저곳. 제가 가서 dragon 잡아올게요.
Fire dragon으로. Fire dragon으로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아서 가기엔 부담스러운 저곳에.
왜 또 설치가 안 되냐? 설치가, 이거 설치된 기준이 뭐지?
와, 예술이다.
아, 나무가 없구나, 또.
야, 그래픽 보소.
없구만.
이거 완전 신선 노름이 따로 없구만 이거.
아, 나무 있구만. 오케이. 아, 이거 돼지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야, 이분들 레벨 되게 빨리 높아졌네. 늦게 들어온 분들도 레벨 17이네. 17이네.
진짜요 벌써?
사냥만 쭉 하신 건가? 아닌데 저분 템도 많이 가져오시던데.
크, 예술이다 예술. 날아라 슈퍼보드. 가다가 도중에 taming 풀린 일은 없겠지. 제가 한번 저 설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워가 도대체 뭔지, 이 타워에 도대체 뭐가 있는지. 와, 맵이 워낙 넓어가지고 대박. 저 반짝반짝 빛나는 곳은 뭐지? 와, 이거 빗자루 타고 날아가려고 했으면 한 세월이었겠다. 마나 없어가지고.
이건 또 왜 또
와, 별의별 맵이 다 있네.
집 더럽게 어렵네. 이걸 그렇게 부순다고 사람 악마들이 하는 게임인가 이거?
<laughs> 지금 집 지은 거? <laughs> 그거 fireball 뭐 이상한 골렘 들어와서 막 마법 쓰니까 집 안에서 막 불 터지고 난리 나던데.
이거 심지어 경험치 5배인데 이런 거 아니야?
그쵸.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들 집을 날려먹는다고? 더러운 사람들이네 이거.
그죠. 어? 아, 이거 타워가 아니라 이 인간 석상 지팡이였네. <laughs> 빌어먹을. 타워가 아니었잖아 이거. 타워인 줄 알았더만. 이상한 석상 지팡이였네.
옥상에 착륙장 만들어. 옥상을 평평하게 만들면 그리폰이 때로 떨어질 수 있겠네.
네. 와, 이거 대박. 지금 하늘 날면서 보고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화산도 있고 화산에 막 용암도 있고. 대박. 용암 흘러내려 막 산 밑으로. 지금도 실시간으로 흘러내려 지금. 야, 멋있다. 타워도 있네 저런데. 저 꼭대기. 근데 오늘 저기 가보고 만다. 더럽게 내리네 근데.
나 죽어.
왜 집에서 왜 죽어?
멧돼지, 멧돼지. 참, 창문으로 못 들어가는구나.
비밀번호요? 5979일걸? 5979. 와, 너무 높게 올라왔다. 밑에가 이제 그래픽이 잘 안 보여.
아, 15.
그래픽 쩐다. 예술이다. 최근 한 게임 중에 그래픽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워낙 이렇게 엄청 높은 곳은 바람 한 점 안 부네. 망토가 휘날리지 않네.
아저씨 디스코드 나갔어요. 아, 다시 들어왔다.
어?
아, 잠깐 디스코드 나갔길래.
아, 오케이. 네, 뭐 파스들 들어와서 게임하는 서버입니다.
자, 이제
파스분이 방을 파주셨어요. 서버를. 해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잠깐만, 15렙 때도 만들 수 있는 게 별로 그거 없는.
아, 와, 이제 여기 왔어? 그래도 용암 직전이네. 저기 한번 가볼까? 괜히 내렸다가 이거 새 죽으면은 집도 못 가고 끝인데. 지금 맵이 내가 어딨지? 와, 맵 진짜 크다. 내가 이까지 왔는데 이거밖에 못 왔어? 반밖에 못 왔어? 여긴 다 뭘까? 이쪽에 뭐가 있을까? 여기도 다 던전이 있네. Goat's Cavern, Enemy Camp, Obsidian, Natural Mana Pool, Crystal View.